분양가격이 일억 삼천 할인된 신축 아파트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바로 앞에 외부 테라스도 있습니다. 주방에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팬트리 공간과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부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인데요. 분양가를 무려 일억 삼천만 원 내렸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비교하시더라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가 있는 포룸 구조로 되어 있는 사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소사역이 도보로 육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십 층 건물에 이십구 세대이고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오늘 보시는 현장 주변으로 일 군 아파트가 입주 예정이라서 대단지 아파트 인프라도 누리실 수 있고요. 주변 환경 개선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신축 아파트 내부 구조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신발장은 총 아홉 칸이고요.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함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보시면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는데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삼 점 사 미터, 이 점 오 미터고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첫 번째 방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공용 욕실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길이와 폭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비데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삼 점 이 미터, 이 점 칠 미터고요. 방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도 보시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식탁을 배치하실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육 인 식탁까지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앞쪽은 조리대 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왼쪽에 보시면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맞통풍 구조로 환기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 보시면 수납하실 수 있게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왼쪽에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길이와 폭이 넉넉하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까지 충분히 놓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오 점 일 미터 굉장히 넓은 거실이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사 점 일 미터이고요. 사 인 소파까지 넉넉하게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맞은편에 티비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라인 조명으로 해서 입구부터 주방과 거실까지 쭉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앞쪽에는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한번 열고 나가 볼게요. 폭이 넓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식탁이나 이런 건 놓으실 수가 없고요. 빨래 넣으시고 그냥 잠깐 나와서 바람 쐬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삼 점 일 미터, 이 점 구 미터고요. 안쪽에는 발코니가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는 수도가 없기 때문에 선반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도 많이 가능할 것 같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사 미터, 삼 점 팔 미터이고요. 방이 정말 큽니다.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삼 점 팔 미터고요. 열두 자가 넘기 때문에 옷장이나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이용하셔도 좋고요. 안방 안쪽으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랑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간까지 같이 활용하시면 옷을 정말 많이 수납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옆쪽에도 다 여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옆쪽도 이렇게 수납이 전부 다 가능하고요. 앞쪽에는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안방 욕실도 길이와 폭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비데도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방 네 개가 전부 다 커서 활용하시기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부천에 위치한 일억 삼천 인하한 신축 아파트 모든 구조를 살펴보셨고요. 궁금하신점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